신개념 블록체인 퀴즈쇼 에어드랍 라이브! 안녕하세요, 소연입니다. 오늘은 랜덤박스 형태 플랫폼인 체리큐브 에어드랍 라이브 마지막 시간이네요. airdrop 몰아주기 이벤트를 최근에 진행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사랑해주셔서 오늘은 마지막 시간인 만큼 체리큐브 몰아주기 airdrop 이벤트 들고 왔습니다. 오늘 제공되는 두 문제 다 맞추신 분에 한하여 추첨을 통해 오백 분 선정해서 airdrop 몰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체리큐브 마지막 퀴즈인 만큼 오늘은 꼭 모든 문제 다들 맞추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빠르게 첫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주세요. 체리 토큰의 심볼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씨티오, 이 번 씨엠오, 삼 번 씨오오. 네, 심볼 문제 에어드랍 라이브의 단골 문제죠. 프로젝트 airdrop 할 때마다 자주 등장하는 문제인 것 같아요. 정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정답은 씨티오입니다. 체리 토큰의 경우 이알씨 이십 형태의 이더리움 토큰을 발행하고요. 총 발행량은 이십억 개라고 하네요. 네, 그럼 빠르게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주세요. 아이오를 통해 판매하는 토큰의 양은 몇 개일까요? 일 번 이억 개, 이 번 오억 개, 삼 번 삼억 개. 체리큐브가 아이오를 통해 판매하는 토큰의 양 몇 개일까요? 총 발행량은 이십억 개고 그중 아이오를 통해 판매하는 토큰의 양은 정답 바로 공개할게요. 정답은 삼억 개입니다. 체리큐브는 총 발행량 이십억 개 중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억 개를 아이오를 통해 판매할 예정이라고 하네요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체리큐브 모든 문제 다 끝났습니다. 정답 다들 맞추셨나요? 문제 푸시면서 자연스럽게 체리큐브에 대해 더 자세히 알게 되셨을 것 같은데요. 한 주간 에어드랍 라이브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에어드랍 라이브는 다양하고 더 알찬 퀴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. 안녕!